이번 역은 행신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빠르고 편안한 KTX를 이용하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연세 이음 정형외과, 연세 이음 정형외과 의원으로 가실 분은 행신역 1번 출구로 나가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Haengsin. Haengsin. The station number is K320. The doors are on your right. Customers taking a train on the KTX train, please get off at this station.
더자인병원이 종합병원으로 승격되었습니다. 종합병원 더자인병원을
청소년입니다.
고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 열차는 목포역까지 가는 고속열차입니다. 저희 승무원은 고객께서 편안히 여행할 수 있도록 정성을 다하겠습니다.
Welcome aboard the KTX bound for Mokpo. We will do our best to make your journey as comfortable as possible. 各位旅客，大家好。本次列车是开往목포站的高速列车，我们将竭诚为您服务，祝您一路平安，旅途愉快。ご乗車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この列車は木浦行きの高速鉄道です。私たち乗務員はお客様に便利で快適なご旅行を提供するために努めております。
부탁 말씀드립니다. 열차 안 모든 곳은 금연구역입니다. 우리 열차엔 화재 검지 장치가 설치돼 화장실 등에서 흡연할 경우 비상 정차하게 됩니다. 열차에서 흡연하지 않도록 적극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후 고객 여러분의 편안하고 안전한 여행을 위하여 설비 사용법과 비상시 행동 요령 영상이 방영되니 시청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사항은 KTX 매거진 비상시 행동 매뉴얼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항상 고객 여러분과의 만남은 저희 KTX에게 기쁨이고 설레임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편안한 얼굴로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서비스를 드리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KTX의 서비스, 편안하게 즐겨보세요.
최고의 여행은 안전한 여행이 아닐까요? 고객 여러분을 조용히 감싸는 KTX의 완벽한 안전 시스템. 느껴보십시오. 열차 운행 중 갑작스런 사태에 대비한 운전 감시 시스템. 고속 운행 중 안전한 제동을 위한 최첨단 3중 제동 장치. 탈선 방지 시스템 및 각종 선로 안전 설비 장치가 고객 여러분을 지켜드리고 있습니다. 보이지 않지만 느껴지는 KTX의 여행 철학. 그것은 안전입니다.
KTX와 떠나는 편안하고 행복한 여행. 그러나 불가피한 비상 상황에서는 이렇게 해주십시오. 비상시에는 먼저 각 객실 내부 출입문 상단에 설치된 비상경보장치를 손잡이를 잡고 내려주십시오. 호출 장치를 통해 승무원과의 긴급 대화도 가능합니다. 비상시 승강문을 손으로 열기 위해서는 각 승강문 옆 위쪽에 있는 비상 열림 장치를 이용하십시오. 객실 내에서 승강문으로 탈출이 불가능할 경우 비상 탈출 장치를 사용하십시오. 소화기는 승강문 옆 화물칸 아래에 있습니다. 그리고 터널 안에서 비상 상황이 발생하였을 경우 개별 행동은 매우 위험하오니 반드시 승무원의 안내에 따라 행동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대피할 경우에는 안내에 따라 안전하게 하차하여 주시고 화재가 발생했을 경우에는 손수건이나 옷깃으로 코와 입을 막고 낮은 자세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차 후에는 터널 벽면에 보이는 비상 유도등을 따라 대피로를 이용하여 가장 가까운 비상구 쪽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고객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KTX는 고객 여러분의 안전하고 편안한 여행을 위한 동반자가 되겠습니다. 상쾌한 여행하십시오. 감사합니다.